뭐야?
뭐가?
사진 찍는 거야?
아니,
근데 왜 갑자기 왜 켜?
<laughs> 아니 그냥 표정이 슬퍼 보여 근데.
그니까 왜 갑자기 화면 켜?
어?
너무 왜 갑자기? 왜 설마 이거 확대했지 나?
응?
내 얼굴 확대했지?
확대?
어.
아니.
내 얼굴 확대했지?
확대 안 했어. 확대 안 했어.
<laughs> 아니 근데 왜 뭐가 이상해?
이게 좀 이상하네.
이상한 거 알고 있지?
안 이상한 거 하고 있다고.
아니 계속 이거 해.
아니야. 피부 좋아진 것 같아. 그 화장품 바꿔.
아니 아빠 확대했지!
<laughs> 안 했다고. 확대 안 했다고.
확대했지! 아니 이상한 거 하지 나.
이상한 거 안 해.
아니 보여줘봐.
뭐를?
진짜 영상 끝나고 진짜 확인한다.
어. <laughs> 알았어.
보내.
알았어. 어, 보낼게.
그냥 진짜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봐봐. 전송 중이야. 맞지?
아니 맞잖아! <laughs>